안녕하십니까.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지방규제연구센터장 김필입니다. 오늘 이렇게 지방자치TV를 통해서 지방규제 혁신은 전략과 실행이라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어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규제라고 하면은 뭔가 이제 복잡하고 어렵고 내 삶을 속박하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규제는 꼭 단순한 억제가 아닌 우리의 삶과 그리고 지역 경제, 그리고 행정 현장의 효율성과 연결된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제대로 정비되고 시대에 맞는 혁신을 이룬다면은 지역 경제를 살리고 우리 삶의 질을 높이고 그리고 지방 행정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정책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왜 지금 지방 규제 혁신인가를 논의드리고자 합니다. 역대 정부에서는 지방 규제 혁신을 시도할 때 여러 가지 정책 도구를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전 정부에서는 상설적 기구뿐만 아니라 지방규제 혁신위라는 새로운 제도를 통해서 어떤 혁신을 시도하였는데요. 현재 인구 소멸이나 지방의 인구 감소 등으로 인해서 규제의 혁신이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런 지방 규제의 혁신을 위해서 어떤 전략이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규제 혁신이 단순한 정비가 아니라 이런 다양한 정책 도구를 활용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했을 때의 이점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 그렇다면은 우리가 준비한 전략을 성공적으로 진행시키기 위해서 어떤 실천 과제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즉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그리고 규제에 관련된 저희 연구원 같은 이해 당사자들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규제개혁은 역대 정권에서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2015년 이후에 우리나라 지방의 인구 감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특히 지방 규제가 중요해졌는데요.
여전히 현장 체감도가 낮은 수준의 이유는 이러한 지방 규제가 사실은 이중구조, 중앙 법령을 지자체가 집행하는 위임 규제와 조례 규칙과 같은 지방의회가 자율 제정하는 자치규제라는 이중구조로 이루어진 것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이제 덩어리 규제나 복합 규제가 많아졌는데요. 쉽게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 공유경제라고 들어보셨죠? 이 공유경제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에서 사용자와 규제를 풀어주는 허가자, 그리고 이제 중앙정부, 지방정부, 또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얽혀서 이 규제의 법령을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덩어리 규제를 풀려면은 많은 정부 부처와 그리고 지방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의 개선이 정말 쉽지 않은 과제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 규제개혁은 중앙정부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국토를 전반적으로 관할하는 중앙정부가 원칙과 규칙을 세워야 그 다음으로 이제 지방정부가 따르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앙정부 중심 방식의 거리감이 이 행정 현장에서는 크게 와닿지 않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규제개혁의 현장 체감도가 크게 높지 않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상의 규제 집행자는 지방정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지방 중심의 규제 혁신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도 지방정부야말로 이 규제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집행되고 그리고 규제를 적용받는 당사자들이 뭔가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건의를 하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지방 규제의 주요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위임 규제 그리고 자치 규제라는 이중적 구조 때문에 지방 규제는 항상 등록의 문제가 존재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존재하는 규제가 시스템에 반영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위임 규제라는 것이 중앙의 법령이 변경된 다음에 지자체에서 이걸 받아서 바꿔줘야 되는데 이걸 실시간으로 바꾸기가 지방 공무원분들이 사실상 이 많은 업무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중복 등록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건 같은 경우는 하나의 규제인데 이제 여러 건으로 잘못 입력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규제를 등록할 때도 어떤 일종의 원칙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원칙이 교육과 그리고 이제 합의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공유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여러 관계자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 규제 거버넌스 특성상 역시 쉽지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폐지 규제를 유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등록의 누락 문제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미 무효인데도 여전히 등록되어 있는 규제들은 마찬가지로 이제 위임 규제인 경우가 많죠. 이제 위임 규제인데 이 법령이 상위 법령이 바뀌었는데 여전히 등록을 유지시키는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치법규와 조문이 불일치하는 문제들도 있는데요. 이제 실제 조례가 있고 시스템에 등록된 조례가 있는데 이게 불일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인간의 실수라고 보는 편이 이제 가장 많은 경우를 차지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규제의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공무원이 특별히 조례나 지침에 규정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인데도 구두로 아, 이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라는 지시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비공식 행정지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비공식 행정지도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민원인들도 혼란이 발생할 수 있고 공무원분들도 이 말씀을 하시면서 좀 불안할 수 있는 그런 쌍방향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거를 이제 그림자 행태 규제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제 규제가 그림자 속에 있다. 이 그림자 속에 있어서 우리가 찾기도 힘들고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도 가늠이 잘 되지 않는 그런 규제를 이제 그림자 행태 규제라고 합니다. 이제 많은 민원과 행정 혼선을 유발하고 있는 현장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 단순한 규제 시스템에 대한 정비를 넘어서 굉장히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규제의 혁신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4년에 행정안전부에서 저희 한국지방행정연구원에 발주를 해서 저희가 수행한 용역이 있습니다. 지방규제 혁신 전략방안 연구라는 과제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지방규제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혁신이 필요하다는 문제의식을 행정안전부와 저희 연구원이 공감해서 이제 만들어진 그런 문제의식 하에 만들어진 그런 과제였고요. 이것은 이제 단순 정비가 아닌 체계적 전략적 대응을 위해서 저희가 크게 5가지 전략을 꼽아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규제 발굴 및 등록 체계 정비입니다. 두 번째는 그림자 규제 해소를 위한 적극 행정입니다. 세 번째는 규제 영향 분석 제도 고도화입니다. 네 번째는 협업과 거버넌스 강화입니다. 다섯 번째가 지역 맞춤형 규제 혁신 과제 도출입니다.
먼저 전략 1, 2, 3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록 체계 정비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오류나 중복, 폐지 규제에 대한 일괄적인 정비입니다. 먼저 어떤 규제가 정확히 등록되었는지를 살핀 다음에 그 다음에 본격적인 규제 혁신이 필요하다는 문제의식에 대해서 저희와 행정안전 모두 공감을 하고 이 전략을 세웠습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안으로는 먼저 전산화된 데이터베이스의 구축이 있겠습니다. 전산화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함으로써 지방공무원 모두가 이 DB에 손쉽게 접근을 해서 어떤 규제가 어떤 지역에서 어떤 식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도록 하고, 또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플랫폼으로 해서 어떤 규제에 대한 현재 현황을 모두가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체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데이터베이스에는 반자동화된 시스템을 도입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왜냐하면은 아까 저희 이제 오류 중복 폐지의 문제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지방공무원 개개인 분들이 하나하나 정말 수천 개, 수만 개가 넘는 법령을 팔로우해서 다 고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반자동화된 시스템 혹은 인공지능화된 시스템을 도입해서 법령이 변경될 때마다 위임 규제가 자동으로 변환될 수 있도록 혹은 변환 알림 고지를 받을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적극행정을 통한 그림자 규제 해소입니다. 이 적극행정이라는 것은 소극행정과 대별되는 개념으로 공무원 개인이 시민의 이익, 즉 공익을 위해서 먼저 솔선수범해서 적극적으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서 민원인, 나아가 시민의 만족을 높이는 그런 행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무원이 구두로 이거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라는 비공식적인 행정지도에 가까운 그런 지시를 최소화하고 이런 규제를 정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도를 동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규제신문고 혹은 적극행정을 하고자 하는 공무원이 이러한 그림자 규제를 내가 해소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컨설팅을 감사원에 받는다든지 혹은 적극행정위원회에 이 해당 그림자 규제를 올려서 이 규제를 해소를 민간 영역에 묻는다든지 이런 다양한 수단을 통해서 그림자 규제를 해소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규제의 시스템적으로는 이게 과연 그림자 규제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그림자 규제 해당 여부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그림자 규제를 해소함에 있어서 이 다양한 민원인의 시각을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행정안전부 혹은 다른 어떤 국무조정실이나 이런 중앙부처 기관에서 컨트롤 타워 중심의 해소 체계를 마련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규제 영향 분석 제도 고도화인데요. 이거는 이제 자치법규를 제정하거나 개정할 때 사전적으로 이 해당 규제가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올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것을 필수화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걸 쉽게 이제 비용 편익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이 행정 규제의 특성상 경제적인 비용과 편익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비용과 편익 역시 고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략과제에서 제공드렸던 게 이제 영향분석 표준안입니다. 이 표준안을 보시고 이 지방 공무원분들이 이 영향분석을 통해서 이 규제가 어떤 정도의 지역경제의 활성화에 긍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표준안을 작성하는 것이 이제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이제 컨설팅이나 교육에 대해서 저희 연구원에서 지원 체계를 도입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전략 4번, 5번은 협업체계 구축과 지역 맞춤형 과제 도출인데요. 전략 4번 같은 경우는 지자체 간 협업과 거버넌스를 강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이따가 좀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규제라는 것은 거버넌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덩어리 규제, 복합 규제 외에도 규제라는 것이 속성상 다양한 이해관계자를 어쩔 수 없이 포함할 수밖에 없고, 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중에서 하나라도 이제 비토를 한다면은 규제 혁신이 어려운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광역지자체와 기초지자체, 그리고 중앙과 지방의 연계체계가 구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제 규제개혁위원회와 전문가 네트워크 실질화도 중요합니다. 이제 전문가 네트워크가 이 규제 혁신에 들어와서 규제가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혁신되어야 될지에 대한 조언을 주는 것이 현장에서는 상당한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지역 맞춤형 규제 혁신 과제의 도출입니다. 지방 소멸이 굉장히 가속화되면서 지역별로 인구, 산업, 생활 여건의 반영이 중요해지는데요. 최근에 저희 연구원에서도 맞춤형 분권이라는 주제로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규제 외에도. 그런데 이 규제에서 특히 어떤 규제를 먼저 혁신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것인가는 지역별로 다른 특성을 고려했을 때 이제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데 저희 연구진과 그리고 이제 행정안전부 의견이 맞춰져서 이제 3대 분야 국외 핵심 과제를 도출을 하였습니다. 이제 산업 분야에서는 신산업과 입지 규제 개선, 그리고 민생에서는 생활민원, 소상공인 지원, 그 지역 발전에서는 도시개발, 인프라 규제 정비가 주요 핵심 과제로 도출이 되었습니다. 각각의 지역에 따라서 이 3대 분야에서 가장 우선시되어야 되는 핵심 과제를 도출을 하였고요. 이 도출된 과제의 어떤 도출 변수는 인구, 산업, 생활 여건 외에도 교통이라든지 다양한 요소를 고려를 해서 이런 규제를 혁신했을 때 그 지역에 가장 맞춤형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방규제 혁신을 위한 5가지 전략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이 규제와 혁신의 조화입니다. 이제 정부가 일반적으로 혁신을 바라볼 때는 두 가지 상충되는 정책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혁신적인 서비스를 장려를 해서 고용과 성장을 창출하고 유지해야 된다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거는 이 첫 번째 목표와 조금 상충된다고 여겨질 수도 있는데요. 새로운 서비스의 소비자나 사회에 대한 위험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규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혁신을 대하는 정부의 태도는 이 혁신을 장려하는 동시에 이 혁신에 적절한 규제를 가해서 이 혁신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이중적인 어떤 업무를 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행정학자와 정책학자들은 오랫동안 이 규제와 혁신의 조화에 대해서 고민을 해왔는데요. 지속적으로 혁신을 조장하면서 동시에 규제 가능한 사회적으로 효과적인 방안을 강구해야 된다는 데에 우리 이제 행정학자분들과 그리고 실무진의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어렵고 쉽지 않은 과제라는 게 느껴지시죠? 네.
그래서 이 규제와 혁신이 본질적으로 충돌하는 개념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을 때 규제는 이제 굉장히 보수적이고 일관성이 필요하고 예측 가능성을 요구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반대로 혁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확실하고 복잡하고 또 일시적일 수도 있고 이 혁신을 하기 위해서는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그런 어떤 개념적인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규제와 혁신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가 이 규제를 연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실무자들의 가장 큰 어떤 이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규제를 혁신한다는 것은 결국 이 규제의 프로세스를 혁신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중앙정부, 지방정부, 그리고 저희 같은 전문 연구기관, 그리고 시도연구원, 그리고 지역의 기업들, 지역의 주민들, 이런 분들이 모두 모여서 이 규제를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인 방향으로 지속시키면서도 이 지역 경제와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충분한 논의와 토의가 필요한 것이 바로 규제 혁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 거버넌스를 통해서 우리는 규제의 충돌이 아닌 조화를 시도할 수 있고 사회적인 위험을 관리하는 동시에 신산업과 기술을 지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방규제 혁신이 선택이 아닌 생존의 조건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지역 소멸이 조금 심화되면서 지방의 맞춤형인 규제의 혁신, 그리고 지방 규제를 전반적으로 정비하고 어떤 영향 분석을 도입해서 비용과 편익을 계산하고 그리고 그림자 규제를 해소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지방에 정말 필요해지는 순간이 왔습니다. 우리 주민의 삶과 기업 활동의 무대는 지방입니다. 지방정부는 특성에 맞는 규제의 개선을 주도하고 중앙정부는 이를 뒷받침하는 협력적인 거버넌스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지방규제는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를 통해서 이룰 수 있을까요? 먼저 지역의 특성을 파악해야 됩니다. 이 맞춤형 규제 혁신을 위한 고유한 지역 특성을 파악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 지역 맞춤형 정책이 성공적으로 집행이 돼야 됩니다. 규제 혁신을 위해서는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혁신안이 마련되어야 되고, 그 혁신에 대해서 혁신이 정말 이제 펼쳐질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협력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러한 지역 특성과 지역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규제 혁신을 통해서 균형 성장, 나아가 이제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여서 국가 발전을 이루고 전체 국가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습니다. 규제는 단순한 억제 장치가 아닌 혁신을 촉진하는 플랫폼으로 전환해야 됩니다. 지방의 미래를 위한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